굽이굽이 흘러가는 강물 따라 도착한 곡성. 5년 전 귀농한 장재영, 박연정 씨 부부.
그리고 진짜 좀 정말 우리 사는 너무 가까운 곳에 좋은 게 있는, 좋은 자연이 있는 것 같아. 새삼 놀래. 볼 때마다. 이렇게 좋았나? 막 이렇게 멋진 데가 있나? 이런 거 있잖아.
틈날 때마다 산책을 즐깁니다.
난 유난히 여기 섬진강가에 와가지고 보니까 섬진강이 다른 강하고 비교해서 좀 생동감이 넘치다고 할까? 예, 그러다 보니까 정체되는 느낌이 없어요.
늘 자유롭기를 바랐던 두 사람, 여행길에서 만나 부부의 연을 맺었습니다. 그리고는 숙명처럼 섬진강가의 보금자리 마련했지요.
강의 갖고 왔어요?
늘 재영 씨를 쫓아다니는 한 녀석.
스토커, 스토커.
아, 지킴이라고 해줘. <laughs> 지킴인데 제가 이제 여기 농장에서 일을 하다 보면은 뱀들이 있거든요. 뱀들이 있는데 제가 항상 주변에 이렇게 있다가 제 주변에 있는 뱀들을 잡아요. 아주. 그래가지고 몇 번이나 진짜 이렇게 발 밑에 있고 손 앞에 있는 뱀을 몰랐는데 비 때문에 제가 목숨을 건졌죠.
올해 6살 된 사냥개 빕니다.
앉아. 옳지. 예쁘다고 해주는 거야. 꼬꼬도 앉아.
집 근처 산을 찾은 부부. 귀농 첫 해에 이곳을 누비다가 미국 자리공 군락지를 발견했습니다.
아, 이건 꽃이 벌써 폈어. 어? 얘를 좋아해야 될지 기뻐해야 될지 슬퍼해야 될지 모르겠네.
여름이면 그 향기 더욱 진해지죠.
꼬꼬야!
전라도에서는 장록풀이라고 해요. 장록. 일반적으로는 절대 먹으면 안 되는, 식용하면 안 되는 독초예요. 이게 독성이 강해가지고 지금 저희는 살충제로 쓰려고. 이런 놈은 살충 효과가 더 좋으려나?
처음에는 잡초인 줄 알고 갈아엎으려 했습니다. 그 전에 풀 이름이라도 알아야겠다 싶어 수소문해보았는데 뜻밖에도 해충을 쫓는 효과가 있음을 알게 됐죠.
엄청난 놈이 올라올 것 같다.
농약을 쓰지 않는 부부에게는 귀한 선물이었습니다.
이런 게 더덕이면 얼마나 좋아, 그치? 오늘 어? 이거 하나면은 일주일은 먹겠다.
전에 한번 우리 작년에 한번 예천인가 어디서 사과 농사 짓는 사람이 자리 공구한다고 인터넷에 올려가지고 우리 캐갖고 보내준 적 있는데.
그치? 그러고 가자, 비야.
일로 가자, 일로.
집에 돌아오자마자 작업이 한창입니다. 미국 자리공은 농작물 불청객 진드기를 없앨 때 요긴하게 쓰입니다.
생잎으로는 이렇게 추출해내기가 쉽지 않으니까 이걸 삶아가지고 이렇게 우리 흔히 이야기하는 엑기스를 만드는 거죠. 농축액. 약을 칠 때, 살충을 할 때 <clears throat> 원액을 쓰는 건 아니고 이제 물하고 희석해가지고. 이런 시골에 짓고 있거든요. 여기서 이제 이번에 잘 해가지고 지금 아마 지금이야 뭐 이제 텃밭도 되고 하는데 처음에는 상추 심으면 상추도 하나 안 나고 풀만 나고 또 뭐 아무튼 뭐 아우 얘 쌈채소를 심으면
마분지처럼 노랗게 <laughs> 빳빳하게.
<laughs> 그리고 배추도 다 모기장 돼가지고 아무튼 되는 게 하나도 없었어요.
수많은 실패 끝에 이제 겨우 식탁에 올릴 정도 됐답니다.
이렇게 천연 살충제를 고집하시는 이유가 있어요?
인간이 사는데 가장 뭐 이렇게 화학제를 써가지고 이제 사는 것보다 자연과 함께 공존하자는 의미에서 그렇게 사는 거죠. 아, 힘써! 안 따라오고.
풀을 베어내기보다는 염소를 들여갑니다. 몸은 좀 고단해도 산속 낭만을 즐깁니다.
우리 너무 무식한 거 아니야, 근데?
그걸 왜 박으시는 거예요?
이게 여기다가 염소를 매놔야 되는데 염소가 이걸 뽑아가지고 다른 데로 가버려요. 그럼 이제 여기 주변에 저희 지금 여기 감나무 있잖아요. 이런 감나무 같은 거를 다 뜯어 먹어버려요.
시간이 곧 돈이라 여기는 도시에서는 상상도 못할 일이죠. 섬진강가에 사니 해보는 일입니다.
옛날에 염소 목 따가지고. 자,
직접 부화시킨 병아리들, 하루가 다르게 식구들이 늘어납니다.
저희가 이제 마을하고 이렇게 워낙에 이제 동떨어져 있다 보니까는 여기에서 소리가 가축들이 많아야 그래야 뭐 이런 이제 뭐 병아리들 짹짹거리는 소리, 개들도 뭐 이렇게 같이 서로 이제 대화하는 소리, 저희는 이제 그런 소리를 듣고 위안을 삼는 거예요. 대박이에요. 야, 너는 저리로 가 있어. 여기 오지 말고.
여기 있어?
조금만 가고. 곡성에서, 곡성에서. 그렇지 말고.
안 돼요? 그러면 내년에 안 나는.
여기 있는 중에 제일 실한 놈, 이렇게 제일 실한 놈만 놔두고 다 꺾어 없애는 거죠.
올해 처음으로 배 농사에 도전한 부부. 그런데 열매마다 검은색 반점이 수두룩합니다.
이님이 배 어때요? 동네 어르신들이 약하라고 난리예요. 근데 저렇게 약을 안 하신다고 버티시니까 배가 병이 좀 왔어요.
이 아까운 걸.
어떡하실 거예요?
첫 술에 배부를 수 없잖아요. 어떻게 첫 술부터 배가 불러요. 저는 30%만 수확을 해도 저는 성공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10년이 지나면 오히려 제가 조금 더 이렇게 더 행복한 농부가 돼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꿈을 꾸고 살아요.
순수하기에 더욱 빛나는 꿈입니다. 구불구불 흘러가는 섬진강 따라 지리산 골짜기 화개천에 다다랐습니다. 신록이 넘실거리는 이맘때 바빠지는 사람.
갑시다. 이제 여름 길목에 이제 막 한창 올라옵니다. 그 수박 향이 난다는 은어.
5월 말부터 남해바다에서 섬진강 물길 거슬러 올라오는 은어. 하동 화개천까지 찾아온 귀한 손님 맞으러 갑니다.
걸갱이입니다. 걸갱이.
아, 파는 거예요?
아니요. 이거 저희가 만든 겁니다. 은어가 지나가면 이렇게 긁어서 잡죠. 이렇게 긁어서.
은어가 다닐 만한 길목에서 기다렸다가 헤엄쳐 올라오는 은어를 걸갱이로 재빠르게 낚아채는 전통 낚시법입니다.
문규 씨는 서울에서 하동으로 귀농했는데 이 기술 배우려고 이웃들에게 밥깨나 대접했다죠.
여름의 전령사 은어.
물속에선 어떤 일이 있을까요? 문규 씨는 물속을 돌아다니는 은어를 직접 보고 또 눈싸움 해가며 은어를 잡습니다. 은어가 오는 여름에만 누릴 수 있는 낚시입니다.
네, 너도.
저까지 들어가. 한 50마리 잡았을 거예요.
여기 잡는 요령이 있어요?
예. 은어가 이제 이쪽으로 가면은 요 서로를 몰잖아요. 은어가 이쪽으로 올 때 이제 이렇게 긁는 거죠. 예, 지나갈 때. 이렇게.
맑고 깨끗한 물에서 돌 이끼만 먹고 산다는 은어. 그 고고한 식성 때문에 민물고기의 귀족이라 불린다지요.
예.
강에 사는 물고기 중 가장 깨끗한 고기인 은어. 은은한 수박향이 어우러집니다.
이제 여기를 떠나고 싶은 생각은 없습니다. 지금. 여기서 살고 싶고, 뭐, 남은 여생을 물 좋고 산 좋고 공기 맑은 데서 진짜 지내고 싶습니다. 이제.
여름 섬진강의 꿈 같은 일들, 마음 무더운 날 찾아와서 한번 펼쳐봐도 좋을 테지요.